오늘은 횡성군 서원면의 대저택입니다. 판단 미스로 엄청난 손해를 봐야 되는 가슴 아픈 사연이 있어요. 음, 이 주택이요. 어, 횡성군 서원면인데 양평 경계에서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떨어진 위치 참 좋고 건물 잘 지어진 건물이에요. 대지가 칠백육십일 평이고 부지가요. 어, 건물이 일 층이 철콘, 철근 콘크리트 건물로 지어져 있고 백구십구 점 이칠 제곱미터 육십 점 이팔 평이고요. 이 층이 팔십일 점 팔이 제곱미터 이십사 점 칠오 평이네요. 방이 네 개 있고 정말 위치 좋고 건물 잘 지어진 건데 이천이십이 년도에 준공된 거예요. 맨 처음에 구억에 내놨다가 오억 오천까지 내린 가슴 아픈 사연입니다. 건물을 순간적인 판단으로 인해서 너무 크게 지었어요. 너무 크게 지어가지고 이분이 급한 사정으로 빨리 매매를 해야 돼가지고 대폭 내렸네요. 안녕하세요. 산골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아주 좋은 집이, 고급집이 나와 있습니다. 이 집인데요. 이 집이 맨 처음에 저희한테 구억에 나왔던 집이에요. 그런데 가격이 대폭 내려서 촬영을 해보네요. 집도 굉장히 크고요. 이 집은 처음에 여기가 지금 주차장이 아니고요. 이 집 주인분은 여기다가 수영장을 만들려고 기초시설을 다 해놨습니다. 그랬는데 시도를 못하고 중간에 스톱을 했네요. 자, 그리고 이 터는 굉장히 넓어요. 한 바퀴 돌아볼까요? 조경을 그렇게 이쁘게 하진 않았어요. 워낙 주변 경관이 좋으니까 조경을 해야 될 필요성을 별로 안 느꼈던 모양이죠. 자, 이 집은 건물은 이건데 데크도 그래서 이 대리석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데크도 대리석으로 마감을 했는데 여기에다가 어, 썬룸을 하나 만들어도 참 좋았을 것 같은데 간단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 공간도 괜찮은 공간이죠? 잘해서 써먹을 수 있는 공간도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는 여기에 잡초가 무성한 밭 있죠? 여기는 주인 말에 의하면 몇십 년대 주인이 나타나지도 않는 어, 거의 뭐 무주 부동산이라고 그래도 과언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데, 부동산은 원래 주인이 없는 건 없잖아요. 갑자기 돌아가시거나 상속을 했는데 자, 자손들이 몰랐을 경우는 있지만, 그러나 내가 써먹으려면은 한 백오십 평, 이백 평 얼마든지 써먹을 수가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옆에도 이쪽에는 주방이거든요. 주방 옆에다 파티룸을 하나 만들어도 참 좋을 만큼 이렇게 대리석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자, 뒤를 한번 볼까요?
오, 꽃밭입니다. 자, 올라가 보죠. 왜 제가 여기로 올라가냐면은 사실은 여기가 집터가 좋은 집터예요. 어, 이렇게 보시면은요, 여기는 거의 평지가 나오거든요. 경사가 적당히 있는 평지가 나와요. 이 소나무 밑에까지 내 땅인데, 여기 올라가 보시면은 앞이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게요. 이렇게 아주 탁 터진 공간이 나와요. 참 좋은 공간이 되겠죠? 여기 집터 하나가 충분히 나옵니다. 자, 다시 한번 내려가겠습니다. 이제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건물은 아래층은 철근 콘크리트 건물로 아주 튼튼하게 지었어요. 그리고 이 층은 목조주택으로 지었습니다. 공간이 넓다 보니까 이 층도 확장할 수 있는 공간을 충분히 만들어 놨고요. 놀라지 마십시오. 일 층에 화장실이 세 개나 있어요. 방이 네 개가 있는 셈이고요. 자, 한번 볼까요? 여기 거실입니다. 넓죠? 안에 대리석으로 정말 마감 잘했습니다. 자, 우측부터 볼까요? 우측에 작은 방 하나. 여긴 작은 방이죠? 옷방으로 쓰고 있습니다. 작은 방 하나 있고, 안에가 붙박이장 잘 되어 있고요. 웬만한 집 같으면 여기가 안방이라고 하겠는데 여기서는 안방이라고 얘기하기가 그렇네요. 자, 여기는 욕실입니다. 작은 방 공간에 욕실 하나 있고요. 자, 지하 그러면 방 두 개, 욕실 하나 보셨죠? 또 이제 주인 방, 메인 방으로 한번 들어갈게요. 자, 여기는 주인 방입니다. 주인 방이고, 자, 벽면도 이렇게 마감을 해놨고요. 드레스룸 하나 제대로 된 거 있고요. 드레스룸 제대로 된 거 있고, 여기에 화장대를 놓을 수 있는 공간, 여기에 버블 욕조하고 욕실 공간이 굉장히 좋죠. 제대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 타일 마감을 해서 이렇게 좋은 그림도 좀 해놨고요. 버블 욕조 이렇게 훌륭하게 해놨고요. 자, 정, 집은 정말 고급으로 지어진 집이에요. 자, 그러면 방을 세 개 보셨죠? 그럼 화장실 두 개까지 보셨고요.
자, 여기는 욕실 공간이요. 이건 공용 욕실이요. 자, 여기는 또 방입니다. 붙박이장 다 되어 있고요. 그럼 아래층에 방 네 개 보셨죠? 그리고 여기는 이 층 올라간 계단을 이용해서 창고 조그맣게 하나 만들어 놨고요. 잡다한 거 집어넣을 수 있는 창도, 창고 만들어 놨고요. 자, 여기는 메인 거실입니다. 거실 굉장히 넓죠? 굉장히 넓고요. 어, 다른 거 다 조금 이따 설명하기로 하고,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이고요. 다용도실에서 밖으로 나가서 파티룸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바로 나갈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여긴 주방입니다. 주방이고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에서 바, 바라보는 주방, 거실 굉장히 넓죠. 엄청나게 넓습니다. 대리석으로 이렇게 다 마감을 해놨고요. 정말 이분 대리석 좋아하십니다. 대리석이 상당히 비싼데도 뭐 도배를 해야 될 필요가 별로 없잖아요. 방 빼놓고는. 자, 이 집의 장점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이 벽체가 엄청난 두께잖아요. 한 오륙십 티가 됩니다. 단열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이분이 여기다가 돈을 건축하는데 아주 퍼부었어요. 한 육십 티 정도 가까이 되는 그런 정도 벽 두께가 나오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일 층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자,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이 층은 목조주택이에요. 일 층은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고 전부 목재로 마감을 했죠. 자, 여기에 활용도에 따라서는 굉장히 좋은 공간들이 많아요. 자, 여기 한번 볼까요? 밖에 이렇게 베란다가 굉장히 넓습니다. 어이쿠. 자, 넓고요. 여기에서 보는 경관 정말 끝내주는 경관이죠. 이런 경관이 양평 경계에서 한 이 킬로미터 지점에 있습니다. 이렇게 데크 베란다 굉장히 넓고요. 여기는 방을 하나 더 만들 수 있게 보일러를 다 깔아놨어요. 저쪽에 문 하나 보이죠? 그쪽 문에서 보면 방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자, 그러면은 이분 방 꽤나 좋아하시죠? 밑에도 네 개 있는데 이 층에도 방을 세 개를 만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하나는 있고요. 두 개를 추가로 만들 수 있는 공간인데, 자, 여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서 밖으로 나가면 된다고. 지금 문 안 열립니다. 문이 딱 걸려서. 그리고 여기 자, 이렇게 거실이 넓습니다. 아래층 거실 넓고요. 여기에도 제가 또 방을 하나 만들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그랬죠. 여기 소방관 진입창이라고 이렇게 해놓은 게 있죠. 자, 여기에 여기도 방을 만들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사실은 내가 필요 없으면 이거 만들어 가지고 외부 통로를 만들어 가지고 임대를 내놔도 되겠죠. 자, 여기 방 하나 있습니다. 이 층에는 방이 하나예요. 그리고 여기 욕실 공간. 욕실 공간이고요. 이렇게 돼 있고 주방이 이렇게 돼 있고요. 주방에서 여기 웬만한 집, 웬만한 집 아래층도 이보다는 더 조-, 넓게 안 나오죠. 자, 이렇게 됐고요. 자, 데크에 나가서 한번 또 여기서도 한번 볼까요? 볼 필요도 없겠다. 워낙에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자, 이런 경관을 자랑하고 있고요. 자, 오늘의 물건은요, 횡성군 서원면입니다. 양평 경계에서 어, 한 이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용문 전철역에서도 한 이십오 분 그 정도 걸리고요. 동양평 아이씨에서 십오 분입니다. 교통이 굉장히 좋은 곳이죠. 자, 이 건물은, 어, 전체 면적이요 이천오백십칠 제곱미터 칠백육십일 평이네요. 그 대지하고 플러스 된 거고요. 아, 그리고 이게 일 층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칠일 날 준공된 거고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이 층은 목조 건물이고요. 건물이 이백팔십일 점 공구 제곱미터 팔십오 점 이 평이네요. 그래서 일 층이 백구십구 점 이칠 제곱미터 육십 점 이팔 평인데 방이 네 개, 화장실이 세 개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이 층이 현재 방이 하나에 거-, 넓은 거실이 하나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이 층에도 내가 더 만들고 싶다? 방을 두 개 더 만들 수 있어요. 이 건물의 용도는 내가 혼자 쓰기에는 조금 버겁잖아요. 그래서 임대를 한다든지 아니면 기업체 하시는 분들께서, 기업체 회장님이나 사장님께서, 대표님께서 이걸 직원들 휴양소로 써도 좋고요. 여러 가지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 물건이 저희한테 맨 처음에 구억에 나왔다가 요즘 너무 크잖아요, 이게 지금 사실은. 그래서 가격이 내리고 내려가지고 현재 오억 오천까지 내렸습니다. 엄청나게 내린 거죠. 자, 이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 저희한테 전화 주시기 바라고요. 또 내 매물을 내놓거나 촬영을 의뢰하실 분들 역시 저희한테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빨리 정리해 드릴게요. 정말 위치 좋은 곳, 잘 지은 건물, 이 건물 물건 가격 많이 내렸으니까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산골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